아프리카 대륙의 최남단 부근에 위치한 고두로 대항해 시대에 유럽에서 아시아로 향하는 새로운 항로를 찾던 과정에서 천사백팔십팔 년 포르투갈 항해가 바르톨로메우 디아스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던 바다의 두려움을 넘어서 동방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가능성을 처음으로 보여주며 세계 항해의 방향을 바꾼 이 지명은 무엇일까요? 희망봉. 포르투갈의 항해가로 앞서 발견된 아프리카 최남단 항로를 실제로 넘어 유럽에서 인도로 향하는 해상로를 완성한 인물입니다. 천사백구십팔 년 인도 캘리컷에 도착하며 향신료 무역의 길을 열었고 대항해 시대의 흐름을 결정적으로 바꾼 이 탐험가는 누구일까요? 바스쿠 다 가마. 일제강점기 말기에 조선인에게 일본식 성과 이름을 사용하도록 강요한 정책으로 개인의 정체성과 민족적 이름을 말살하려는 목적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자발적 선택을 내세웠지만 실제로는 사회적 압박과 차별이 뒤따랐던 이 제도는 무엇일까요? 창씨개명. 약 삼억 년 전 형성되어 고생대 말과 중생대 초에 존재했던 초대륙으로 현재의 여러 대륙이 하나로 이어져 있었다고 여겨집니다. 그리스어로 모든 땅이라는 뜻을 가진 이름을 가지고 있으며 이후 지각 운동으로 분리되며 오늘날의 대륙 배치가 형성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된 이 초대륙은 무엇일까요? 판게아. 잉카 문명이 남긴 산악도시 유적으로 해발 약 이천사백 미터 안데스 산맥 능선에 자리 잡아 오랫동안 외부에 알려지지 않았던 장소입니다. 정교한 석조 건축과 계단식 농경지로 유명하며 천구백십일 년 하이럼 빙엄에 의해 세상에 다시 소개된 이 유적지는 어디일까요? 마추픽추. 일정한 원칙에 따라 기업의 경영활동을 숫자로 기록한 보고서로 흔히 기업의 성적표라고 불립니다. 자산, 부채, 자본의 상태를 보여주는 재무상태표와 일정 기간의 이익을 나타내는 손익계산서 등으로 구성됩니다. 투자자나 채권자 등 이해관계자들이 기업의 가치를 판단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 이 문서는 무엇일까요?
재무제표.
Financial statements.
남의 아버지를 높여 부를 때 사용하는 존칭으로 상대의 부친을 직접적으로 부르지 않고 공손하게 표현하기 위한 말입니다. 주로 문어체나 격식 있는 자리에서 사용되며 예의와 존중의 의미를 담고 있는 이 표현은 무엇일까요? 춘부장. 춘은 예 장자에 등장하는 아주 장수하는 나무, 대춘에서 온 말로 오래 살기를 기원하는 상징으로 쓰였습니다. 부는 큰 집, 집안 또는 그 거처를 뜻하고 장은 예 어른, 어르신을 뜻합니다. 그래서 춘부장은 직역하면 장수의 상징 같은 집안의 어르신 정도의 뉘앙스로 상대의 아버지를 공손하게 높여 부르는 말로 굳어졌습니다. 또한 봄춘의 발음이 같아 표기로는 춘부장처럼 쓰는 경우도 생겼습니다. 이것은 원자재 중 하나인 구리에 붙여진 별명입니다. 구리는 자동차, 건설, 가전, 전력망 등 산업 전반에 걸쳐 필수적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이 원자재의 가격이 오르면 경기가 좋아질 것으로, 가격이 내리면 경기가 나빠질 것으로 예측하곤 합니다. 마치 경제의 상태를 진단하고 처방하는 의사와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 용어는 무엇일까요? 닥터 코퍼. 독일 문학을 대표하는 대문호로 문학뿐 아니라 철학, 과학, 정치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친 인물입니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으로 유럽 전역에 열풍을 일으켰고 인간의 욕망과 구원을 다룬 대작 파우스트를 남긴 이 작가는 누구일까요? 괴테. 영화를 단순히 관람하는 것을 넘어 지독하게 사랑하고 탐구하는 사람들을 뜻하는 말입니다. 이 단어는 프랑스어로 영화를 뜻하는 단어와 사랑하는 사람을 뜻하는 단어가 결합하여 탄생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프랑스의 젊은 영화광들로부터 유래하여 현재는 전 세계적으로 쓰이는 이 용어는 무엇일까요?
Cinéphile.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괴물로 머리카락이 뱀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녀의 눈을 바라본 자는 돌로 변한다고 전해집니다. 원래는 아름다운 여인이었으나 신의 노여움을 사저주를 받았고 훗날 영웅 페르세우스에게 처치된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 메두사. 약관의 나이라는 표현을 할 때 약관은 몇 세의 나이를 뜻할까요?
이십 세. 식물이 해충이나 세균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내뿜는 휘발성 물질로 숲속에서 상쾌한 향을 느끼게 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스트레스 완화와 면역력 증진 효과로 알려져 산림욕과 함께 자주 언급되는 이 물질은 무엇일까요? 피톤치드. 각국 경찰 간의 협력을 통해 국제범죄를 예방하고 추적하기 위해 설립된 국제조직입니다. 테러, 마약 밀매, 사이버 범죄, 국제수배 등 국경을 넘는 범죄 정보를 공유하며 범죄자 검거를 지원하지만 직접 체포 권한은 없는 이 국제경찰협력기구는 무엇일까요?
인터폴.
태평양 서부에 위치한 해저 지형으로 지구에서 가장 깊은 바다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장 깊은 지점은 약 일만 일천 미터에 달하며 극한의 수압과 어둠 속에서도 생명체가 발견되어 과학적 관심을 끌고 있는 이 해구는 무엇일까요? 마리아나 해구. 부모가 자녀의 사진이나 일상 정보를 에스엔에스나 온라인 공간에 지속적으로 공유하는 행위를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아이의 성장 기록이라는 긍정적 측면도 있지만 사생활 침해나 디지털 흔적에 대한 우려가 함께 제기되는 이 현상은 무엇일까요? Sharenting. 어떤 자극이나 변화가 감지되거나 반응을 일으키기 위해 반드시 넘어야 하는 최소한의 기준이나 경계점을 뜻하는 개념입니다. 심리학과 생리학, 물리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며 그 이하에서는 반응이 나타나지 않는 이 기준은 무엇일까요?
역치, threshold.
연애나 호감을 가장해 접근한 뒤 신뢰를 쌓고 금전 송금이나 개인정보 제공을 유도하는 사기 수법을 뜻하는 말입니다. 주로 에스엔에스나 dating 앱을 통해 이루어지며 감정적 교류를 악용한다는 점에서 피해가 큰 이 범죄 유형은 무엇일까요? 로맨스 스캠. 기존의 작품이나 인물, 사건을 의도적으로 흉내내되 비틀거나 과장해 새로운 의미나 웃음을 만들어내는 표현 방식입니다. 원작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풍자나 비판, 유머를 담아 재구성하는 것이 특징인 이 창작 기법은 무엇일까요?
패러디. 특정 이념이나 체제를 홍보하기 위해 대중의 심리를 조작하고 여론을 특정 방향으로 유도하는 정치적 선전 행위를 뜻하는 용어입니다. 사실을 왜곡하거나 감정에 호소하는 방식을 주로 사용하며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의 괴벨스가 이를 극단적으로 활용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 용어는 무엇일까요?
Propaganda.
지표면에서부터 약 십에서 십오 킬로미터 높이까지 이어지는 대기의 가장 아래층으로 우리가 숨쉬는 공기와 구름, 비와 눈 같은 기상현상이 대부분 이곳에서 발생합니다. 고도가 높아질수록 기온이 낮아지는 특징을 가지며 대기 순환과 날씨를 결정짓는 핵심 영역인 이 층은 무엇일까요? 대류권.
Troposphere.
새로운 지도자나 제도, 정책이 출범한 직후 기대감과 호의적인 분위기 속에서 비판이 줄고 지지율이나 평가가 일시적으로 높아지는 현상을 뜻하는 말입니다. 정치나 조직 개편, 신제품 출시 등 다양한 분야에서 초기에 나타났다 시간이 지나며 점차 사라지는 이 현상은 무엇일까요? 허니문 효과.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일 년에 팔 번 발표하는 미국 경제 동향 보고서입니다. 미국 내 열두 개 연방준비은행이 각 지역의 기업인, 경제학자 등을 인터뷰하여 현장 경기를 분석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금리 결정의 기초 자료로 활용되는 이 보고서는 표지의 색깔에서 그 이름이 유래되었습니다. 이 보고서의 명칭은 무엇일까요? 베이지북. 언어가 없어도 전 세계인이 소통할 수 있는 무대 예술입니다. 오직 신체의 움직임과 얼굴 표정만으로 복잡한 감정이나 구체적인 상황을 묘사하며 그리스어로 모든 것을 흉내내는 사람이라는 뜻에서 유래한 이 공연 형식은 무엇일까요? 판토마임. 프로야구와 같은 리그제 스포츠에서 단기전인 포스트시즌에 앞서 치러지는 정규리그를 뜻하는 용어입니다. 우승팀에게 수여하는 삼각형 모양의 깃발에서 그 이름이 유래되었으며 한 시즌 동안 모든 팀이 같은 횟수의 경기를 치러 최종 순위를 가리는 장기적인 승부를 뜻하는 이 말은 무엇일까요?
페넌트레이스. 금융기관의 방만한 운영이나 경기 침체로 인해 발생한 부실 채권만을 전문적으로 사들여 처리하는 기관을 말합니다. 금융기관이 가진 나쁜 자산을 따로 떼어내 관리함으로써 원래의 금융기관이 우량 자산만을 가지고 정상적인 영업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 전담 기구의 명칭은 무엇일까요? 배드뱅크. 건설, 제작, 형성된 지 오십 년이 지나지 않았지만 현대 우리 삶과 문화를 대표하고 장래 등록문화유산이 될 가능성이 높아 국가유산청이 특별히 보호하는 이 제도가 있습니다. 최근 천구백팔십칠 년 세상을 떠난 이한열 열사의 유품과 김대중 전 대통령의 노벨 평화상 메달 등 열 건이 이것으로 지정되었는데요. 이 제도는 무엇일까요? 예비문화유산. 기존 컴퓨터가 영 또는 일의 비트, 비트 단위로 계산하는 것과 달리 영과 일이 동시에 존재하는 중첩과 멀리 떨어진 입자가 연결되는 얽힘이라는 양자 역학 현상을 이용하는 차세대 컴퓨터입니다. 일반 컴퓨터가 수만 년 걸릴 암호 해독이나 복잡한 분자 구조 계산을 단 몇 분 만에 해결할 수 있어 꿈의 계산기라고도 불리는 이 컴퓨터는 무엇일까요? 양자 컴퓨터. 직업과 끌어안다가 결합한 신조어로 현재 직장이 만족스럽지 않더라도 경제적 불확실성과 구직시장 악화로 인해 이직을 미루고 현 직장을 꽉 붙잡고 떠나지 않는 현상을 말합니다. 몇 년 전 더 나은 조건을 찾아 빠르게 이직하던 job hopping, job hopping 트렌드와 정반대되는 흐름을 설명할 때 쓰이는 이 용어는 무엇일까요? Job hugging. 이제 한창, 지금 바로 라는 뜻을 가진 부사로 어떤 일이 막 시작되려는 때나 한창 진행 중인 시점을 강조할 때 사용합니다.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다 또는 대항해 시대가 막을 올렸다 와 같이 문장의 첫머리나 중요한 순간 앞에 쓰여 분위기를 고조시키는 이 아름다운 순우리말은 무엇일까요? 바야흐로. 퀴즈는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